다시 돌아온 논의 계절. 봄 기운이 완연히 무르익은 5월의 논은 이미 모내기를 마치고 생명을 키워낼 에너지를 충만하게 채우고 있습니다. 귀농 10년차 농부 권길성 씨가 느지막이 모내기 작업에 분주합니다. 장꾀를 부려서일까요? 모내기가 좀 늦고 말았습니다.
어?
모판을 들추자 뭔가 꿈틀거립니다.
장어 아니에요, 장어?
논장어, 논장.
얼핏 보면 미꾸라지 같은데 논에 장어라니 신기합니다.
드렁허리야, 드렁허리. 깨끗한 논에만 있어. 그러니까 농약 안 친 논. 얘네들이 물 도둑놈들이야, 도둑놈들. 논두렁을 이렇게 얘네들이 힘으로 뚫어. 그러면 거기에 물이 다 빠지는 거야. 이런 놈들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잡아야 되는데,
일거리가 또 생겼습니다. 모내기를 멈추고 드렁허리 잡기에 돌입한 겁니다. 하지만 경쾌한 삽질 소리를 보아하니 마냥 싫은 눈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모 심을 때 되면은 이제 이런 드렁허리가 굉장히 많아요. 쉽게 잡을 수 있는데 문제는 그거죠. 논두렁을 이제 구멍을 내니까. 구멍 내면 이제 물이 쭉 빠지면 그 다음날 다시 또 물을 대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은 있는데,
권길성 씨가 이런 번거로움과 수고스러움을 감수하면서까지 친환경 농사를 고집하는 이유는 쌀을 통해 얻는 이익 못지않게 생명을 보존하는 논의 가치가 얼마나 큰 것인지 깨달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가치를 뛰어넘는 생명을 유지하는 그런 중요한 어떤 먹거리로서 산업을 측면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산업이라는 의미는 또 뭐냐면 생산을 하고 판매를 통해서 일정한 소득을 올려야 된다는 이런 또 문제를 가지고 이 두 가지.
매년 쌀값은 추락해서 작년엔 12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생명으로서 쌀의 가치와 현실의 쌀값이 점차 괴리를 키우고 있는 겁니다.
일미칠근. 쌀 한 톨을 얻기 위해 농부가 흘리는 땀방울이 무려 7근. 옛사람들에게 쌀 한 톨은 이런 무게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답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에게 쌀 한 톨의 무게는 얼마입니까? 반세기 넘게 벼농사를 지어온 주영로 씨의 아침. 근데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안 와, 한 마리도 안 와. 저쪽으로 가요, 저쪽으로 가요.
1994년 이곳 홍동마을에 오리농법을 처음 들여와 우리나라 최초로 유기농업 특구를 조성한 주영로 씨. 그가 새로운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올라오네. 어우,
설마 메기인가요?
옳지, 옳지.
부르는 소리를 알아듣기라도 하는 듯 꼬리를 살랑거리며 올라오는 메기들. 이렇게 메기를 이용해 농사 짓는다 하여 일명 메기농법이라 합니다.
와. 둔봉이나 냇가에 웅덩이에 이 메기가 많이 섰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어우, 많이 원한다. 논에다 이제 활용한 거죠, 지금. 예.
주영로 씨의 논을 위에서 보면 좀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요즘 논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둠벙과 수로인데요. 논에 만들어 놓은 수로를 따라 둠벙과 벼 사이를 오가며 메기들이 자유롭게 먹이 활동을 합니다. 메기가 해충을 잡아먹고 돌아다니면서 물을 흐려놓는데요. 이런 탁수 현상을 통해 제초제를 쓰지 않아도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이, 풀 안 나잖아요, 풀. 풀도 안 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탁수현상 이렇게 해갖고, 저거, 벼를 자극을 줘갖고 벼가 더 강하게 만들고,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같이.
메기의 배설물들은 천연 비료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순환농법을 통해 비료값은 아끼고 땅 심까지 키울 수 있으니 일거양득인 셈이죠. 또한 농사가 끝난 후엔 메기를 팔아 소득을 얻을 수 있으니 주영로 씨가 메기 사랑에 빠진 이유를 알 것도 같습니다.
손자 손녀와 오붓한 점심시간. 흔히들 자식 입으로 들어가는 밥만 봐도 배가 부르다 했는데 하물며 자신이 정성 들여 지은 쌀로 차린 밥상에는 남다른 감회가 담겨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가 밥 맛있어? 진짜 맛있어? 누가 농사 지은 거야?
아빠랑 할아버지.
아빠랑 할아버지랑?
그런데 문득 50년 농사꾼에게 맛있는 밥맛은 무엇일지 궁금해졌습니다.
일단 밥이 금방 찐 쌀로 밥을 하면 이렇게 반들반들 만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씹었을 때 달근한 맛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 밥만 맛있으면 다른 반찬들도 다 맛있어지는 거예요.
50년 베테랑 농사꾼이 말하는 밥맛의 비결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바로 신선함. 그러다 보니 주영로 씨는 1년 내내 햅쌀 같은 신선함을 소비자에게 전달하기 위해 농사만큼이나 도정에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뭐 15%대 이렇게 말려놓은 다음에 벼로 보관했다가 그때그때 먹을 때마다 찌면 그게 제일 좋은 거죠. 예. 그래서 대개 이제 소비자들이 주문을 들어오면 그때 이렇게 쪄요. 종자에 따라서 맛이 좌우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종자로서의 최상의 맛을 낼 수 있죠. 그때그때 도정하는 게. 지금은 이제.
그래서 주영로 씨는 주문받은 만큼만 그때그때 도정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밥맛을 낼 수 있는 신선한 쌀을 소비자에게 전하기 위해서죠. 옛날 밥맛이 지금보다 더 좋았다라고 어르신들은 말합니다. 먹을 만큼만 덜어내 절구에 찧어 먹던 그 시절의 밥맛은 그야말로 꿀맛이었을 겁니다. 신선한 밥은 밥상의 주인공이자 밥상의 품격이었던 것이죠. 밥맛에 영향을 주는 신선도를 과학적으로 분석해보기 위해 농촌진흥청에 실험을 의뢰했습니다. 갓 도정한 햅쌀과 도정 후 30도가 넘는 여름철 온도에서 한 달간 보관한 쌀을 대상으로 신선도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실험실에서 측정하는 방법으로 지방산가라는 걸 측정을 합니다. 지방산가는 지방이 산화되면서 만들어진 유리지방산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알칼리 용액을 넣어서 중화시키면서 들어있는 양을 측정을 하거든요.
쌀은 탄수화물과 단백질 그리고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백미를 기준으로 봤을 때 탄수화물은 78%, 단백질은 6에서 7%, 지방은 1% 이하입니다. 그러나 지방의 경우 공기 중에 방치하면 화학작용으로 쉽게 산화되어 냄새가 나고 빛깔이 변하게 되는데 이를 산패라 하고 산패로 인해 생기는 물질이 바로 유리지방산입니다.
햅쌀의 경우에는 pH가 7.3에서 7.6 사이에 중성의 pH를 나타내는 쌀알들이 대부분이었고요. 저장을 하게 되면 유리지방산이 이제 생성이 되어서 pH가 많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 결과 pH가 6.5 미만인 이 노란색 쌀들, pH가 6.0 미만인 오렌지색 그리고 붉은색 이런 쌀알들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pH 측정 결과 갓 도정한 쌀은 중성으로 빛깔의 변화가 거의 없는 반면 여름철 상온에서 한 달간 보관한 쌀은 산패가 진행돼 빛깔이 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쌀을 오래 저장을 하면 쌀에 들어있는 지방 성분이 산소랑 결합을 하면서 산화가 일어나고요. 밥을 했을 때 이제 증기가 발생을 하면 더 심하게 이상한 냄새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차적으로는 이 지방의 그 변성된 물질들이 그 쌀 알을 구성하고 있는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결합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 질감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쌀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저장 방법 또한 중요합니다. 매해 수확한 대량의 쌀을 효율적으로 저장하기 위해 만든 창고를 미곡 종합처리장, 일명 RPC라고 부릅니다. 이곳에는 작년 추수 때 농가로부터 수매한 벼가 특별한 방법으로 보관돼 있습니다.
씨앗을 싹 틔우기 위해서 이제 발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5월쯤 되면 호흡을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호흡을 시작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영양분을 밖으로 이제 배출하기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 자기 몸에 지니고 있는 영양분이나 쌀의 품질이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5월부터 저희가 저온 창고에서 15도 이하로 보관을 하게 되면 벼가 호흡을 멈추고 가스를 배출하는 활동을 적게 하고, 처음에 벼가 갖고 있는 영양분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온도를 유지해 주는 게 쌀에도 좋고.
벼가 호흡을 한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이곳에서는 신선도를 위해 통풍과 냉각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온도는 15도 이하, 습도는 64%를 유지하면서 벼의 컨디션을 과학적으로 조절합니다.
수출하는 담당 바이어들도 저온 창고에 보관되어 있는 쌀을 선호해요. 기본적으로 자기들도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할 때 소비자들한테 이 쌀이 어떻게 어떻게 자라서 어떻게 보관돼서 어떻게 온다라는 이런 것들이 하나의 홍보 자료가 되기 때문에
서천 서래야 쌀은 저온 저장 창고 덕분에 호주, 유럽, 중국은 물론 까다롭기로 이름난 이슬람권에도 수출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1년 내내 모든 쌀을 신선하게 소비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온 저장 창고에 저장되는 벼는 전체 물량 중 30% 수준.
일반 창고 그 온도 보건 관리를 좀
나머지 70%는 저온 시설을 갖추지 못한 일반 창고에 저장되어 있는 현실입니다. 계절의 변화와 외부 환경에 고스란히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한 여름에는 뭐 외기 온도가 만 30도까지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얘 벼도 수분을 온도에 이제 외기에 빼앗기다 보니까 내가 갖고 있는 수분이 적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적정하게 유지가 못하다 보면 또 밥맛에서 조금 영향이 끼치게 되는 거죠.
한 해 수확한 쌀을 가지고 다음에 보릿고개도 넘기기 빠듯했던 옛날에는 창고에 쌓아둔 쌀을 걱정할 일은 없었겠죠. 더더욱 쌀값 떨어질 걱정은 부질없는 망상이었을 겁니다. 하루 먹을 만큼만 절구에 찧어서 아껴가며 먹던 그 시절의 밥맛은 최고 중에 최고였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때는 뭐 저기 보릿고개라고 암만 부잣집도 4, 5월 달 뭐 6월 달 그때 되면 다 보리밥 먹고 그랬어요.
옛날에는 저 부자
입맛 아주 뭐 부자 아닌 다음이야.
그리고 사람 사서 그 방아 잘 찢는 이가 이시 매갱이로 이렇게 찢는 거 그걸로 찧어서 그렇게 먹고 그렇게.
응.
2010년 가을, 충청남도 청사가 쌀가마니로 가득합니다. 전국 평균 쌀값에도 턱없이 못 미치는 충남 쌀값에 분노한 농민이 격렬한 시위를 벌인 겁니다.
두드려 맞고 깐다고 다 했잖아.
대한민국은 쌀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 농업도 농부도 제자리를 찾지 못한 채 쌀 가격은 폭락에 폭락을 거듭해 결국 천덕꾸러기가 됐습니다.
지금 쌀값이 최소한도 18만 8천 원은 돼야 된다고 목표 가격을 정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농민들이 그동안 수고한 여러 가지 노력 대가라든가 뭐 여러 가지 토지 용역비라든가 이런 비용을 생각할 때 이 정도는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시장에서는 12만 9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공급이 수요보다 더 많다는 증거거든요.
쌀값 하락의 원인은 소비 감소와 공급 과잉에 있습니다. 이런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 속에서 매년 쌀 재고량이 늘어나면서 정부 비축미 기준으로 약 170만 톤에 달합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에서 권장하는 적정 재고량 80만 톤의 2배가 넘는 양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전쟁이나 흉년에 대비해 벼를 저장해 놓는 정부 비축미 창고도 남아도는 재고미로 포화 상태입니다. 이런 정부 비축미 창고가 전국적으로 4,446개에 달하는데요. 창고 유지 비용만 한 해 1,000억 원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제 재고미가 한 200만 톤 되기 때문에 이 재고미가 항상 그 쌀값을 내리는, 정말 공급이 수요보다 많기 때문에 이게 항상 그 뇌관으로 꼭 마치 지뢰처럼 이렇게 곧 터질 것 지뢰처럼 작용하기 때문에 이 재고미를 한꺼번에 다 해소시키는 일대 어떤 그 혁신적인 쌀 정책이 필요하다.
3년 이상 된 재고미는 밥쌀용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사료용이나 쌀 가공용으로 말도 안 되는 헐값에 팔려나가는 운명을 맞게 됩니다. 쌀값은 계속 하락하고 쌀의 가치가 부정되는 현실에서도 쌀이 과잉 생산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은 왜 계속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쌀만큼 수익성이 나오는 수지 맞는 농사는 없어요. 그러니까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른 농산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쌀값이 떨어져도 계속 하게 돼 있습니다. 하게 돼 있는데, 그런데 정부는 지금 국가 식량안보 차원상 쌀값을 목표 가격을 정하고서 그 목표 가격에 미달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차액만큼 직불금을 주고 있습니다. 고정직불금과 변동직불금. 그 차액은 뭐냐면 결국 농민들의 소득으로 그대로 이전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2004년 칠레와 FTA를 체결한 이후 현재 총 15개국과 자유무역협정을 맺고 교역을 확대해왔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국내 쌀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쌀 직불금 제도입니다. 쌀 직불금 제도는 농가의 쌀 소득을 일정한 수준으로 보장하기 위해 고정 직불금과 변동 직불금을 지급하는 정부 사업인데요. 산지의 쌀값이 정부가 정한 쌀 목표 가격에 미달할 경우 차액의 85%를 직불금으로 보존하게 됩니다. 이때 고정 직불금은 벼 재배 여부와 상관없이 논 면적에 따라 일괄 지급되는 지원금입니다. 논 자체를 유지 보존하기 위한 지원금이죠. 논의 면적이 급격히 변하지 않는 한 매년 비슷한 수준의 액수가 지급되게 됩니다. 반면 변동 직불금은 산지 쌀값이 정부가 정한 목표 가격에 미달하는 경우에만 지급되는 지원금인데요. 쌀 재배 농가의 소득 보장을 위해 탄력적으로 운영되는 지원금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16년을 예로 들어볼까요? 정부의 쌀 목표 가격은 80kg 기준으로 18만 8천 원. 그런데 산지 쌀값은 20년 만에 최저 수준인 12만 9,700여 원에 불과했습니다. 5만 8천여 원의 차액이 발생한 거죠. 차액의 85%를 적용하면 80kg 쌀 한 가마에 무려 4만 9,500여 원의 쌀 직불금이 발생한 겁니다.
쌀값이 떨어지면은 그 부담이 고스란히 정부한테 가게 돼 있습니다. 정부가 책임을 지게 돼 있으니까. 왜? 18만 8천이라는 목표가는 정부가 약속한 금액입니다. 이게. 이 정도 수준에서는 보장을 해주겠다는데 실제 시장에서는 쌀값이 떨어지고 10만 원대로 자꾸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그 차액에 대해서는 정부가 현재 현행 그 제도하에서는 의무적으로 그것을 보전해주게 돼 있습니다.
매년 쌀값 하락에 따라 덩달아 늘어나는 변동 직불금. 2014년 1,900억 수준이던 변동 직불금이 2016년 1조 5천억 원에 육박했습니다. 쌀값 하락이 컸던 만큼 변동 직불금도 가파르게 상승한 결과입니다. 쌀값 하락을 막지 못한다면 가파르게 늘어나는 쌀 직불금이 더 큰 국민 부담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변동직불금 AMS 이제 보조금 총액 한도의 그 산지 가격이 13만 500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3만 500원 밑으로 떨어지면 1조 5천억 가지고는 다 지불을 못 한다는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산지 쌀값을 올리면 올릴수록 농가와 정부의 이익이 되기 때문에 산지 쌀값을 계속 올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슈로 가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이 상태로 가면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계속 쌀값은 떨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목표 가격이 정해져 있고 쌀값은 떨어져도 그것을 정부가 지원해 주는 한 농민들은 안심하고 쌀을 계속 증산 의욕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변동직불금을 가급적 고정직불로 전환하는 이 직불제의 대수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이 변동 직불제에 대해서는 연구를 해서라도 좀 제도를 바꾸는 방향을 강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